안녕하세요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더로그의 열쇠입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이니 만큼 좀 특별한 컨텐츠, 제 채널에서 한 번도 다루지 않았던 먹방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죠? 제가 좋아하는 이 곰탕. 아 근데 뭐야 이 뭔지. 어 뜨거, 어 뜨거.
제가 뭐 늘 그렇잖아요.
아이폰 10, 노트 8이고요. 오늘 이 두 제품 속도 비교 테스트 한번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긴 말 필요한가요? 여러 의미에서 2017년 한 해 뜨겁게 달궜고 또 달구고 있는 두 제품입니다. 간략한 스펙만 놓고 보자면 노트 8은 엑시노스 8895에 6기가 램을 탑재하고 있고요. 아이폰 10은 A11 퓨전 칩셋에 3기가 램 탑재하고 있죠. 램으로만 따지고 보면 거의 곱절은 차이가 납니다. 하지만 실제 벤치값을 돌려보면 아이폰 10이 노트 8에 비해서 월등히 높은 수치를 보여주곤 있어요. 물론 어디까지나 숫자 놀이기 때문에 뚜껑은 열어봐야 알겠죠. 기본 설정 후딱 보고 갑시다. 동일한 와이파이 물고 있어요. 블루투스 꺼져 있고 cellular 꺼져 있고요. 위치 정보 정도만 켜져 있고 나머지는 비활성화 돼 있습니다. 밝기 최대 밝기에 얘는 자동 모드, 그리고 얘는 True Tone 꺼져 있고요. 그리고 현재 최근 사용한 앱 없죠. 아이폰 10 역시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번에도 역시 네이버 앱부터 T모바일 앱까지 좀 다양하게 준비해봤으니까 속도 그리고 멀티태스킹까지 확인해 봅시다. 네이버 앱부터 가보죠. 네이버 앱. 이번 테스트에서도 마찬가지로 앱 실행을 먼저 하는 쪽에 제가 라이트를 밝힐게요. 네이버 앱은 갤럭시 노트 8이 좀 더 빠르게 완료를 하네요. 다음은 네이버 지도. 네이버 지도 역시도 마찬가지로 갤럭시 노트 8. 구글 지도도 어떨까요? 구글 지도도 갤럭시 노트 8이 좀 더 빨랐어요. iOS가 예전에는 전반적으로 다 빨랐던 것 같은데 이제는 아이폰이 느려진 건지 갤럭시가 빨라진 건지 잘 모르겠지만 여튼 이번에는 새롭게 추가된 라이더 앱은 아이폰이 좀 더 빨랐죠. 사실 게임만큼은 iOS가 전통적으로 되게 빨랐던 것 같은데 아니나 다를까 지금 서브웨이 서퍼 보더라도 갤럭시 노트 8보다는 훨씬 더 빠르게 마무리되고 그리고 실행까지 완료를 한 상태죠. 다음은 템플런2. 템플런2도 로고가 먼저 뜨고 로딩을 훨씬 빠르게, 훨씬 빠르게 마무리를 하네요. 앞에서 봤던 웹 기반 서비스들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죠.
자, 게임 실행과 더불어서 노트 8도 로딩을 마무리했고요. 얘네들도 실행을 해두고 나중에 멀티태스킹 상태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아스팔트 8. 네, 게임 마지막이죠. 아스팔트 8 에어본은 어떤 기기? 말 끝나기 무섭습니다. 아이폰 10. 아이폰 10이 홈 화면에 가장 먼저 들어왔고요. 이어서 실행까지 해볼게요. 빠르네요. 와, 확실히 빠르네요. iOS, 네, 아이폰 10이 로딩 먼저 끝내고 게임 진입까지도 먼저 완료를 했어요. 이렇게 되면은 네 가지 게임 모두 아이폰 10의 승리죠. 다시 웹 기반 서비스로 돌아오니까 언제 그랬냐는 듯 노트 8이 아마존은 훨씬 더 빨리 마무리를 했어요. 다음은 11번가. 11번가도 아마존하고 마찬가지로 노트 8의 승리. 다음은 키네마스터. 키네마스터 앱 실행만큼은 아이폰 10이 빨랐고요. 로딩은, 네, 영상 로딩은 노트 8이 빨랐네요. 이 앱 자체가 비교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감은 있어요. 다음 테스트에서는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홈 화면 로딩은 노트 8이 먼저 완료를 했죠. 리스트업은 아이폰 10이 좀 빨랐던 것 같고, 영상 실행도 아이폰 10이 조금 빨랐지만 앱 실행만큼은 네, 노트 8의 승리. 옥수수도 마찬가지로 노트 8이 로딩을 먼저 완료를 했고요. 영상 실행까지는 어떨까요? 영상 실행은 아이폰 10이 조금 더 빨랐네요. 주거니 받거니 하네요. 다음은 네이버 TV예요. 네이버 TV는 옥수수와 다르게 아이폰 10이 조금 더 빨랐습니다. 그럼 영상 실행은 어떨까요? 영상 실행도 아이폰 10. 마지막 티월드 모바일 앱은 아이폰 10이 마무리를 짓네요. 멀티태스킹 볼게요. 멀티태스킹에서 아이폰 10이 네, 시작과 무섭게 리프레시로 시작을 하는데 아이폰 8과 비교했을 당시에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거의 절반 이상이 리프레시가 됐었어요. 반면에 갤럭시 노트 8은 거의 리프레시가 되지 않은 상태로 지금까지의 속도 테스트를 해오고 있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네, 멀티태스킹 보면은 <laughs> 아이폰 10의 경우에는 네이버 지도, 구글 지도, 인스타그램, 라이더까지 다 리프레시가 되는 모습이고요. 그에 반해서 갤럭시 노트 8은 전혀 리프레시 된 앱 없이 깔끔하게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서브웨이 서퍼도 리프레시가 됐고요. 그리고 템플런 2도 리프레시가 됐어요. 아스팔트 8까지, 다행히 아스팔트 8은 살아 있습니다. 하지만 갤럭시 노트 8은 여전히 네, 죽은 앱 없이 다 깔끔하게 열리죠. 아마존 앱은 살아있네요. 키네마스터도 살아있고요. 그리고 이제 몇 개 남지 않은 앱들까지 살아있다면 그나마 반타작은 할 수는 있겠는데 11번가 살아있고요. 옥수수 살아있어요. 키네마스터도 살아있네요. 후반부로 갈수록 두 기기 모두 멀티태스킹은 그나마 준수한 모습이지만 네, 아이폰 X 말 끝나기 무섭습니다. 유튜브 앱 리프레시가 됐어요. 다행히 옥수수는 살아있네요. 갤럭시 노트 8은 마무리가 됐고요. 전체 앱 리프레시 없이 마무리를 깔끔하게 지었습니다. 아이폰 X는 다행히도 T모바일 앱은 살아있네요. 인터넷 웹을 기반으로 한 서비스는 노트가 전반적으로 빨랐고요. 게임만큼은 아이폰 X이 압살을 했죠. 하지만 멀티태스킹 또 얘기하자면 맴짓합니다. 네. 크리스마스 등에 업고 한몫 잡아서 노트 8이나 아이폰 X 구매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 혹은 이 선물로 산타 할아버지한테 삼보일배하고 계시는 분들, 뭘 선택할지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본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종 모양 알림 체크하셔서 다음 영상도 만나보시고요. 지금까지 더로그의 열쇠였습니다. 그럼 메리 크리스마스! 먼지가 또 들어가 있냐. 아, 뜨거워. <laughs>